아, 이제 비가 약해지네. 다 왔어, 이제 비는. 나 요거 씨. 우와! 우와. 요것 봐라. 요것 봐라. 우와! 우와! 요것 봐라. 요것 봐라. 이거 뭐야, 이거. 잠깐만 봐라, 이거 잠깐만 봐라, 이거. 잠깐만 봐라, 이거. 파라솔 좀 제껴놓고. 이거, 요번에 이거. 좀 하더나? 확실하나? 아, 이거 완전 깡패인데, 이거. 이랬잖아. 우와, 아이 짠다, 이봐라. 사이즈 좋구만. 그래도, 오늘 잡은 것 중에는, 사이즈가 좋다. 아우, 씨. 아이고, 손맛 좀 보네, 이제. 그래, 나오더라도 요만한 거는 나와야지. 좋아. 마음에 들어. 얼굴 한번 보자. 얼굴 한번 볼까요? 아, 때깔이 좋습니다. 사이즈 좋다. 괜찮습니다. 깨끗하다, 고기가. 응? 응. 어우, 손맛 좋아. 안 다치게 해서. 이거 그럼 째노, 그래. 응? 아이고, 고맙다, 그래. 잘가. 잘가, 잘가, 잘가. 어휴, 아직 안 가고 있습니다, 저게. 저 보이시죠? 찔러 보겠습니다, 찌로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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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가. 요거 봐라. 안 갑니다. 자. 가. 가. 가, 임마. 이제 갑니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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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래, 그래, 그래. 갑니다. 이제 갔습니다. 기절했나 봅니다. 어? 어. 꼭 고기도 그래. 안 큰 게 저렇게. 어?
으차차. 차차차. 요거는 사이즈가 찔려나군. 자. 차차차. 완전. <laughs> 아, 그래. 저 피라미들 튀겨 뭐 맛있는데, 그죠? 라인에 탁 튀겨져 갖고, 치어들이 아마 기절 안 했겠네. 자, 오늘 10마리는 다 잡았고요. 한 대까지 해봅시다. 오늘 본전 뽑았네. 본전 뽑았어.
이게 뭐 재미.